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와 함께 살고 있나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언니, 오빠, 형, 동생도 있다고요. 와, 정말 다 같이 살고 있네요. 그런데 같이 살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제일 많이 듣고 또 제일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을 가장 많이 알게 돼요. 가족끼리 서로서로 제일 많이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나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를 다 지켜보고 계신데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많이 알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 하나님과 이야기하면 그러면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많이 알게 되죠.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도 많이 알게 된대요. 지난 시간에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게 됐잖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 우리 거짓말 하나만 해요, 이렇게 말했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은 항상 저를 지켜보고 계세요. 이렇게 말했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오게 됐잖아요. 와, 그런데 지금 여기 있네요. 그런데 보디발 장군이 처음에는 너무 화가 나서 요셉을 감옥에 넣었지만 생각하고 생각하고 화가 가라앉고 난 후에는 아, 그래, 우리 요셉은 항상 하나님과 사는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서는 진짜 잘못한 일은 하나도 안 하려고 노력하는 아이인데 그럴 리가 없어. 큰 잘못을 할 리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고는 더 이상 벌을 주진 않았어요. 그리고 보디발 장군은 요셉에게 큰 일을, 중요한 일을 맡기기도 했거든요. 요셉, 요셉. 네, 안녕하세요, 주인님. 내가 오늘 너에게 크고 중요한 일을 맡기려고 왔단다. 너가 소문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감옥에 아주 높으신 두 분이 들어오고 계시거든. 아, 네. 그분들은 어떤 분이신데요? 그분들은 바로 왕의 신하들이셔. 그런데 한 분은 술을 따랐던 사람이고 또 한 분은 맛있는 것들을 구워서 드렸던 분이지. 그래서 정말 중요한 일들을 맡으셨던 분들이야. 너가 그분들을 잘 보살펴 드리도록 해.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오, 그분들이 들어오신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감옥에 들어오다니 너무 슬퍼. 보디발, 여기가 내 방인가? 네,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laughs> 아유, 내 방이 이렇게 추리하다니 정말 싫다, 싫어.
아, 그런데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제가 좋은 하인을 여기 데려왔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부탁하면 다 들어주나? 그럼요, 그럼요. 저기 요셉이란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요셉이에요. 그래, 그래. 저기 이 두 분이 아주 중요한 분들이니까 잘해드리도록 하여라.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요셉에게 일을 시켜봤는데 저 아이가 참 지혜롭고 하나님 앞에서 일을 잘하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맡기시고 다 부탁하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알겠어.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새 아침이 밝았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히들 주무셨나요? 아, 나 밤새 꿈을 꿔가지고 너무 피곤해. 잠을 한숨도 못 잤다니까. 나도 나도. 우리 둘 다 중요한 꿈을 꿨는데 아, 도대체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니까. 아우, 머리야 머리야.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 꿈을 꾸셨군요. 그래, 그런데 이걸 좀 해석해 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아, 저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서 하시거든요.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그것이 무슨 뜻인지 가르쳐 주실 거예요. 아, 맞다, 맞다. 넌 항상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더라. 어쩜 그렇게 할 말이 많니? 그럼 내 이야기를 잘 듣고 하나님께 좀 물어봐줘. 내가 아주 중요한 꿈을 꿨거든. 내 꿈에 포도가지가 세 가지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그리고는 거기에 포도송이가 주렁주렁 열려 있었지. 그런데 나에게 바로 왕께 드리는 잔이 쫙 있었어. 그래서 내가 이 포도나무 가지 중에 아주 탐스러운 포도송이를 딱 따다가 그 잔에다가 쫙 짜서 이렇게 넣어드렸지. 그리고는 바로 왕께 딱 드렸는데 어찌나 맛있게 드시던지. 아, 그렇게 중요한 꿈을 꿨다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인지 맞춰봐줘. 아, 정말 좋은 꿈이네요. 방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거든요. 아, 그래. 빨리 말해봐, 빨리 말해봐. 바로 무슨 꿈이냐면요. 그 포도송이가 달린 포도나무 가지 세 가지는 바로 삼 일을 뜻해요. 삼 일 후에 그 잔을 왕에게 드린 것처럼 다시 술 맡은 관원으로 복귀되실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나중에 왕께 나아가시면 저도 기억해 주세요. 저는 감옥에 들어갈 잘못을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 아유, 그래, 내가 잘 알지, 잘 알아. 호호호호, 너무 잘 됐다. 신난다, 신나. 요셉과 술 맡은 관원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떡관원도 너무너무 궁금해졌어요. 아니, 요셉, 요셉, 내 꿈도 해석해줘. 내 꿈도 하나님께 물어봐 줄래?
아, 그럼요. 말씀해 보세요. 내가 꿈을 꿨는데 있잖아. 진짜 놀라운 일이었어. 내가 오랜만에 다시 바로와 함께 맛있는 걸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열심히 구웠지. 떡을 열심히 구워서 이제 광주리를 세 개나 만들어가지고 왕에게 가져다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그런데 내 머리 위에 제일 위에 있던 이 광주리에 새가 날라오는 거야. 그리고는 여기에 맛있게 준비해 놓은 것들을 싹 먹어버리고 있었어. 도대체 이건 무슨 뜻이야? 하나님께서 지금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아우, 그래, 걱정 마, 걱정 마. 빨리 얘기해줘. 바로 광주리 세 개는 삼 일을 뜻해요. 그런데 삼 일 안에 그 맛있는 것들을 다 먹어버린 것처럼 바로 떡관원님은 죽게 되실 거예요. 뭐라고? 나 죽기 싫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왕에게 가져다 드리지 못하고 새가 먹어버린 게 바로 그런 뜻이었구나. 너무 싫어해. 그리고는 이 관원은 너무 슬퍼했어요. 그런데 놀랍게 삼 일 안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흘러 이 년이나 지났어요. 그런데 아직도 우리 요셉은 감옥에 있네요. 아우, 답답해, 답답해. 아니, 내 꿈을 해석할 사람이 이렇게도 없단 말이야. 나라가 이렇게 넓은데 지혜로운 사람이 한 명도 없다니 정말 답답해, 답답해. 바로 왕이 아침부터 정말 답답한가 봐요. 왜냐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때 술관원이 막 뛰어왔어요. 배야, 배야, 배야. 아니, 너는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저에게 좋은 사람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감옥에 갇혔을 때 꿈을 꿨거든요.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해 준 사람이 있었어요. 기가 막히게 저는 밖으로 나왔고 제 친구는 벌을 받고 말았죠. 그 사람을 데려올까요? 그래, 그래, 얼른 데려오거라. 그 사람의 이름이 뭐지? 바로 요셉입니다. 얼른 가서 데려와. 네, 알겠습니다. 술관원은 얼른 가서 요셉을 데려왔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저는 요셉입니다. 그래, 그래. 너는 꿈을 기똥차게 푼다고 들었다. 아, 네. 그런데 제가 꿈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꿈을 해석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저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러면은 너의 하나님의 능력 좀 보자. 내가 엄청 중요한 꿈을 꾼 것 같거든. 바로 내 꿈이 뭐냐면 내가 나일강가에 있는데 거기에 아주 통통한 일곱 마리의 소가 풀을 뜯고 있었지. 그래서 내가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삐쩍 마른 소 일곱 마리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흉악하게 삐쩍 마른 소는 처음 봤단다. 그런데 이 삐쩍 마른 소들이 갑자기 뚜벅뚜벅 오더니 이 통통한 소들을 다 먹어버리는 거야. 어우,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서 깼는데 또 다른 꿈을 꿨지. 이 꿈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어. 바로 내가 또 밭을 보니까 통통한 이삭이 이렇게 있었어. 그런데 일곱 개가 있었는데 바로 그 옆에 삐쩍 마르고 비실비실한 이삭이 일곱 개가 쫙 나오는 거야. 그러더니 이번에도 이 비실비실한 이삭들이 이 통통한 이삭을 얌얌얌얌얌얌얌얌얌 다 먹어버렸어. 그래서 내가 엄청 또 깜짝 놀랐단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지, 요셉? 아, 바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오, 이번에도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나 봐요. 하나님과 함께 살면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차나 봐요. 오, 그래. 그럼 빨리 가르쳐줘, 빨리. 바로 그 일곱 마리의 소, 통통한 일곱 마리의 소와 통통한 이삭은 아주 이 나라가 풍성하게 먹을 것이 많을 거예요. 어, 그럼 너무 좋은 이야기네. 그런데 그 다음에 삐쩍 마른 소들과 삐쩍 마른 이삭들은 도대체 무슨 뜻이지? 그 칠 년 뒤에 칠 년의 흉년이 찾아올 거예요. 풍년이었던 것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무시무시한 흉년이 찾아와서 백성들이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계획하셨으니까 꼭 이루실 거예요. 그래, 진짜 중요한 꿈이었구나. 폐하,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십시오. 그래서 칠 년 동안 먹을 것이 아주 많고 풍성할 때 창고에 차곡차곡 매년 오분의 일씩 모아두세요. 그리고 흉년이 왔을 때 그 창고를 쫙 열어서 백성들을 먹이시면 됩니다. 어, 어머머머머머, 훌륭한 의견이야. 훌륭해, 훌륭해. 바로 왕과 신하들은 박수를 치며 칭찬했어요. 우와, 정말 놀랍구나. 역시 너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지혜로 풍성하구나. 이 나라에 너같이 지혜로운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내가 나 다음으로 제일 높은 사람을 바로 너로 결정할 거야. 요셉, 우리 나라를 잘 맡아줘. 너를 총리로 임명하마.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너같이 지혜로운 사람은 없지. 너가 방금 말한 대로 그렇게 잘 곡식을 저장했다가 흉년 때 백성들을 잘 먹이도록 해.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축하해, 요셉. 잘 됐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인가요? 하나님과 항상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 먹고 하나님과 함께 마시고 항상 함께 사는 사람인가요? 그러면 하나님을 많이 알게 되죠. 그리고 덩달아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가득하게 돼요. 우리 친구들도 꼭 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이 되세요. 바로 이 요셉처럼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가득한 사람, 하나님을 제일 잘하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